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형수학학원 탑반이 수학을 얼마나 공부하는지 무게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책들을 넣어줄게요. 수학의 정석 3, 그리고 숙제 파일, 3프로 2과정, 개념 유형, A급 책과 풀이노트, 연습장과 개념 정리노트, 프리미엄 맥스 수화 연산, 점프 왕수학 책과 풀이노트, 마지막으로 CMS 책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필통도 함께 넣어줄게요. 이제 가방을 닫고 한번 여기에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4.9kg가 나왔어요. 여러분, 제가 학원에서 공부하는 양은 총 4.9kg였습니다. 열심히 공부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